할매가 할매가 구순 다 된 할매가 동창회를 갔다 갔어. 갔는데 이제 고, 여고 여고 동창생 여고생들 할매도 쫙 모여 있어. 야, 우리 오랜만에 동창회 하는데 교가라도 한번 불러보자. 교가? 야, 근데 우리 교, 교가가 뭐지? 아무도 교가를 생각이 안 나. 여기 교가 생각나는 사람 안 나지? 아, 나요? 대단하시네. 그리 한 할매가 야, 내, 너희들은 어떻게 그것도 잊어버리니? 그래. 나는 기억해. 어, 그래 한번 불러봐. 동해물가 백두산. 그래 이 친구들이 와, 니 대단하다. 학교 다닐 때도 공부는 그래 잘하고 맨날 반장하더니 아직까지 교가도 다 이야 대단. 그래가 친구들이 다 일어나 교가를 불렀대요. 동해물가. 집에 와서 자랑을 해 할배한테. 내가 오늘 동창회 갔는데 집 애들이 아무도 교가를 모르더라고. 그래가 내가 알려주고 같이 부르고 왔다. 할배가 우와, 당신 고등학교 교가를 다 기억하나? 그럼. 우와, 대단한데. 교가 왜 부르는데? 들어봐라. 동해물가. 할배가 가만히 듣다가 희한하네. 우리 학교 교가랑 비슷하노.